안녕하세요. UNIS CREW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드릴 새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올뎃홈 국산 일반 사각방석은 업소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교회나 절에서 사용할 수 있는 4종의 좌식입니다. 품질 이 사각방석은 국내에서 생산되었으며 품질과 내구성에 대한 우수한 표준을 충족합니다. 고급 원단과 견고한 솔기로 만들어져 오랜 사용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사각방석은 심플하면서도 우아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깔끔하고 현대적인 외관으로 다양한 인테리어 스타일과 잘 어울립니다. 또한 4가지 다양한 색상 옵션을 제공하여 고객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편안함 좌식은 편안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쿠션과 적절한 등받이 각도로 인해 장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교회나 절에서 엄숙한 자리에서 사용되는 경우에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어 예배나 의식에 집중하기에 이상적입니다. 다용도 사용 이 사각방석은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교회나 절에서뿐만 아니라 업소, 회의실, 대기실 등 다양한 공간에 설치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각방석은 수납이 간편하며 쉽게 이동할 수 있어 필요한 곳에 언제든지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올뎃홈 국산 일반 사각방석은 품질과 디자인, 편안함, 다용도 사용성을 갖춘 좌식 제품입니다. 교회나 절을 비롯한 다양한 장소에서 신앙적인 모임이나 업무를 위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 건강, 적립금 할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